이화여자대학교에 대한 뜨거운 관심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학부모님들, 수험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는 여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잘 교육하여 훌륭한 인재로 육성하는 명문대학입니다. 오늘의 어, 설명회를 통해서 이화의 발전상과 강점을 잘 확인하시고 이화에 지원하셔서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공이공 학년도의 입학 전형과 전년도의 입학 전형 결과 분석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전형 개요의 설명과 함께 수시 모집에서 각 전형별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고 동시에 작년의 결과에 대해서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화여자대학교는 올해 삼천삼십일 명의 신입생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이천이백사십팔 명의 학생들을 수시 모집에서 선발을 하고 칠백팔십삼 명의 학생들을 정시 모집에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위주 전형, 실기 위주 전형 이렇게 네 개의 전형을 가지고 있고 정시에서는 수능 위주와 실기 위주의 두 가지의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특징 중에 하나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미래인재 전형과 고른기회 전형 인원을 좀 더 저희 확대를 하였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시 모집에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정시 모집에서 이십오 점 팔 퍼센트의 인원을 선발하는데요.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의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수시 모집에서는 학과별로 선발을 하는데 반해서 정시 모집에서는 학과를 선택하지 않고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위주의 선발 인원을 확대하였는데 정확한 인원에 대해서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큰 변화 중에 하나는 수능 최저를 적용함에 있어서 저희들이 탐구 영역에서 두 개의 과목을, 과목의 평균을 내서 적용하던 것을 상위 한 과목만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완화를 하였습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기존의 사범대학과 간호학부에서는 선발하지 않았었는데 올해 사범대학과 간호학부에서 인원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수시 모집의 각 전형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주요 상황에서 학생부 위주의 선발 인원이 확대되었고 학생부 교과 전형, 본교의 명칭은 고교 추천 전형인데요. 전원이 면접을 실시합니다. 논술 전형의 선발의 인원이 축소되었습니다. 올해 약 백이십 명가량 축소되었고 수능 최저를 적용함에 있어서 탐구 한 영역만 반영한다는 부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전체 삼백구십 명을 뽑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대략 구백 명가량의 학생, 가장 최다 정원을 선발합니다. 논술 전형에서 약 백이십 명가량 작년 대비 축소된 오백사십삼 명 정도를 선발합니다. 이 세 개의 전형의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과 논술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학생부 교과의 팔십 퍼센트와 면접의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일괄 합산하여 성적을 산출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기본적으로 서류 백 퍼센트고 면접이 없습니다. 논술 전형은 학생부 교과의 성적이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논술이 칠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어 일괄 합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특기자 전형은 어학, 과학, 국제학 특기자 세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일 단계의 서류평가, 이 단계의 면접이 있습니다. 면접의 적용 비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특기자 전형과 예체능 실기 전형, 예체능 서류 전형 이 세 개 중에서 차이점 중에 큰 차이점은 특기자 전형과 예체능 실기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고 예체능 서류 전형은 실기가 없이 서류만으로 진행되는 전형인 것을 감안하셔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경쟁률이 많이 궁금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경쟁률 현황에 대해서 좀 이런 표를 한번 작성해 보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막대 그래프의 첫 번째 맨 꼭대기에 있는 경쟁률은 학생들이 최초에 지원했을 때 그 당시의 경쟁률입니다. 그러면서 고사에 응시한 학생들은 실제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 부분이 오렌지 컬러고요. 그러면서 수능 최저를 충족한 학생들 또한 충원을 포함하면 옐로우 부분이 최종적으로 실제 경쟁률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본교의 경쟁률 중에 가장 높은 경쟁률인 논술 전형, 실제 경쟁률을 보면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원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고교 추천 전형입니다. 고교 추천 전형은 내신 성적이 잘 관리된 학생들에게 유리한 전형으로서 일반 기고에서 고등학교별로 다섯 명까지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서 전형을 진행합니다. 삼 학년 일 학기까, 일 학기까지의 전 단위를 반영을 하고요. 이 전형은 학생부 외에는 전혀 받는 서류가 없습니다. 내신 성적이 잘 관리되어 있는 학생들에게는 최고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고요. 자, 그러면 면접 부분에서 자, 서류로만 팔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자, 면접에서 전원이 면접을 봅니다. 일단 저희가 재작년까지는 단계별 평가를 했었는데 작년부터는 전원이 면접을 하는 그런 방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이 면접을 하는데 지문 면접이 아니라 일반 면접을 진행해서 실반영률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일괄 합산의 방식으로 최종 합격 인원을 선발합니다. 내신 성적의 평균이 궁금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형은 내신 성적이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최초 합격자의 평균과 최종 등록자의 평균의 내신 성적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경쟁률은 인문계열의 경우 이공일팔 학년도에 비해서는 이공일구 학년도 전, 작년에는 인문계열의 경쟁률이 다소 상승하였습니다.
이 전형의 특성상 내신 성적이 상당히 우수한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표준 편차가 매우 낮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밀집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학별로 보시면 인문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 경영대학, 신산업융합대학, 사범대학의 경쟁률, 최초 합격자의 등급 평균, 충원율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아, 멀리서 오셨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 자료는 드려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평균보다는 조금 더 자세한 자료를 드리기로 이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매년 상황에 따라서 충원율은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공계열은 어떨까요? 자연과학대학과 사범대학의 이공계, 또 신산업융합대학, 간호대학, 엘텍공과대학의 다른 전공에서의 최초 등급자의 등급 평균과 충원율을 보고 계십니다. 참고하셔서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고교 추천 전형에서 내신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일까 저희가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학생들이 면접을 치른 이후에 최종 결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나름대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일 배수, 이 배수, 삼 배수 그 외의 학생들이 일 배수에 들지 않아도 충분히 최초 합격자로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전형의 특징 중에 하나는 충원율이 가장 높은, 저희 본교가 진행하는 전형 중에서 가장 충원율이 높은 전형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배수까지도 충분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 배수 안에는 어느 정도의 학생들이 들어올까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들이 조금 더 자세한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최초 합격자와 이 배수, 왜냐하면 충원율을 고려했을 때 들어가는 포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를 아이고, 조사한 자료입니다. 그림에서는 좀 전에 자료를 보시면 최초 합격자와 이 배수에 들어가는 자료는 일 배수에서는 약 사십 퍼센트 학생들, 이 배수에서는 이십칠 점 삼 퍼센트, 삼 배수의 학생들이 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외 학생들입니다. 이 자료가 의미하는 바는 내신 성적에서 밀집도가 상당히 높지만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조금 낮을 수 있다 하더라도 면접 평가로 만회가 가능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면접의 변별력이 상당히 있고 그다음에 실제 이십 퍼센트가 실반영률로 적용이 되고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본교의 명칭은 미래인재 전형이고 고른기회 전형과 사회기회자 전형이 있습니다. 미래인재 전형에서는 팔백삼십삼 명의 학생을 선발하고 서류 백 퍼센트로만 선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교는 이 년 전만 해도 면접을 치렀었는데요. 서류 평가만으로 학생들을 잘 선발할 수 있다는 변별력이 확보되었다는 자신감으로 면접을 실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 추천서를 통해서 서류 평, 서류의 종합평가를 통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고 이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문은 세 개 등급 합 다섯, 자연 모집 단위는 세 개 등급 합 육이고요. 다른 모집 단위에서는 조금 더 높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가지고 있지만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탐구 영역이 완화되었다는 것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탐구에서는 상위 한 과목의 등급만 반영합니다. 과거에 두 과목의 평균을 내던 것에서 큰 변화입니다. 고른기회 전형은 오십 명, 사회기회자 전형 열다섯 명을 평가하고 다른 요건들은 모두 다 동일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소 완화된 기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른기회 전형이나 사회기여자 전형에 지원을 희망하실 경우에는 지원 자격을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지원 자격이 되는 경우에는 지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 방식은 세 개의 영역을 보고 있습니다. 우선 학업 역량의 우수성과 학교 활동의 우수성, 발전 가능성, 이 세 개의 영역을 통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내신 성적만으로 평가를 하는 것은 아니고 학교 활동을 통해서 창의적인 체험 활동과 학교 활동의 우수성을 나름대로 저희들이 평가를 해서 학생들을 잘 선발하고 있고, 이렇게 선발된 학생들은 학교에서 또 잘 생활하고 있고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내신 성적이 전적인 요인은 아닌데 드러나는 정량 지표가 없는 이유로 인해서 많은 학부모님들과 수험생들로부터 저희들 내신 성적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희가 또 이런 결과를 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우선 경쟁률은 어, 인문계열은 작년의 경우 칠 점 구 대 일, 자연계열과 스크랜튼의 경쟁률이 작년에 좀 더 상승한 해였습니다. 최초 합격자의 학생부 교과의 어, 평균 등급은 다음과 같습니다. 등록자의 평균 등급은 다음과 같고요. 예, 참고하시라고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미래인재 전형에 어, 제가 평균만 드렸는데 사실은 평균보다는 어, 얼만큼 분포가 되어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희가 학생들의 분포가 그 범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를 도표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보시면은 일 등급에서부터 상당히 넓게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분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도표를 보시면 조금 진한 부분도 있고 상당히 흐린 부분도 있습니다. 분포의 농도는 밀도를 의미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모여 있을 경우에 좀 더 진하고 적은 학생들이 있는 것으로 점점 흐려지고 있죠. 자연계열과 인문계열의 합격자 평균에 좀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과학대학의 밀도 분포가 조금 더 많이 늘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사회과학대학, 사범대학, 경영대학의 분포와 밀도가 상당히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학의 단과대학에 따라서 조금 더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자연과학대학과 엘텍공과대학의 분포입니다. 신산업융합대학과 간호대학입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이 내가 조금 더 어, 부진하지 않나 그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 학교 활동이 우수하면 충분히 기회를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크랜튼 대학과 의과대학입니다. 스크랜튼 대학은 저희 본교에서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유망 단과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자, 미래인재 전형에서 이 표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미래인재 전형을 평가함에 있어서 저희들이 학업 역량과 학교 활동의 우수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최종 결과를 냅니다. 그런데 분포에서 학업 역량에서 실제는 그렇게 높은 위치에 있지 않았던 친구가 학교 활동을 열심히 해서 결과, 최종 결과에서는 합격권에 아주 우수한 상위 성적에 그래도 상위권에 드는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예시 모형인데요. 실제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과 학교 활동을 모두 다 고려하셔서 합격권에 들 수 있는 학생들인지 아닌지 여부를 잘 상담을 통해서 살펴보시고 지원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입니다. 논술 전형에서는 올해 오백사십삼 명을 선발하고요. 학생부 교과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성적 중에서 상위 삼십 단위만 반영합니다. 충분히 좋은 성적을 확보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고요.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논술고사입니다. 논술고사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면, 학생부 교과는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논술고사를 일 등을 했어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못 맞추면 안타깝게도 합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능 준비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이 부분 탐구 영역은 여전히 완화되어 있는, 모두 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다 수능 최저에 있어서는 상위 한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논술 전형에서는 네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모집, 모집 단위에 따라서 인문 일, 인문 이, 자연 일, 자연 이 이렇게 네 개의 영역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인문 일과 인문 이에서는 언어 논술을 치르고요. 인문 일에서는 영어 지문이 하나가 추가가 되고 인문 이에서는 자료 해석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한 문제는 자연 일과 자연 이는 과학 계열 없이 수리 논술로만, 수학으로만 평가를 진행합니다. 모두 다 백 분을, 어, 백 분의 시간이 주어지고요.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가 되고 있고 평이한 수준으로 어, 최대한 변별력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충실히 공부를 한 학생들이라면, 또한 수능을 충실히 중-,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수시에서 얼마든지 논술고사에 응시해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내신 성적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이 부분도 저희들이 많이 질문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그 인문 원의 경우는 굉장히 많이 밴드가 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논술고사가 상당히 중요한 아, 부분이겠죠. 인문 이는 이쪽이 자연 일, 여기가 자연 이. 자연 이는 의예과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가운데 부분은 평균이 아니라 중간값입니다. 일 점 팔, 일 점 구, 일 점 오 정도입니다. 상위 삼십 단위만 반영했을 때의 등급입니다. 논술고사 결과입니다. 전체 백 점 만점으로 환산했을 때의 성적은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그레이 부분은 논술고사에 응시한 모든 학생들의 평균이고, 그 다음은 최초 합격자의 평균이고요. 이 다크한 막대 그래프는 최종 등록자의 평균입니다. 예, 보시면은 의예과죠. 예, 그리고 또 자연계열의 평균, 예, 이렇습니다. 인문계열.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꼭 해야만 하기 때문에 예, 저희가 그 원칙을 잘 준수하고 있고 어, 열심히 준비하셔서 논술에 또 많이 도전하시기를 아, 바랍니다. 실기 위주의 전형에선 특기자 전형과 예체능 실기 전형, 예체능 서류 전형 이렇게 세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우선 특기자 전형에는 어학 특기자, 과학 특기자, 국제학 특기자 이렇게 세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어학 특기자 전형에서 올해 육십 명을 선발하고 서류 일 단계에서는 서류 심사가 있고요. 일 단계 서류 심사를 통과한 사 배수의 학생들에게 면접의 기회가 이 단계에서 주어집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의 칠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면접 성적 삼십 퍼센트, 실반영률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특기자 전형의 장점 중에 하나는 수험생들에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학교생활 기록부와 활동보고서를 통해서 서류 종합평가를 하는데요. 올해 달라진 점 중에 하나는 활동보고서의 양식이 변화, 올해는 좀 변했습니다. 특기자 전형의 경우 그것에 대해서 제 발표 이후에 저희 부처장님께서 지원 전략에 대해 설명하실 때 그 양식에 대한 설명은 좀 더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과별 경쟁률입니다. 어학특기자 전형은 영어, 독어, 불어, 중국어, 중문학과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들의 경쟁률과 충원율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최초 합격자의 경우에 에, 특목고의 비율이 이 전형의 특성상 좀 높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과학특기자 전형은 육십구 명을 선발하는데요. 동일한 방법으로 저희들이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서류에 기반한 일반 면접이지만 심층 면접을 진행하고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으며 어학특기자 전형과 선발 방식은 동일합니다. 수학과 과학에 특기가 있는 학생들이라면 도전하실 수 있는 그러한 전형입니다. 학과별 경쟁률이 혹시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자료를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작년까지는 의예과를 선발하였으나 올해는 이 중에 의예과와 수학교육과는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집 용역을 잘 살펴보시고 원하시는 전공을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류평가 결과입니다. 경쟁률은 과학특기자의 전형의 경우는 대략 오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가졌고요. 충원율은 좀 특기자 전형은 낮은 편입니다. 보시면은 최초 합격자의 경우는 특목고 비율이 좀 높았는데 최종 등록을 보면 특목고의 비율이 오히려 일반고의 비율과 비슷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또 과학특기자 전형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국제학 특기자 전형은 올해 오십사 명을 선발하고 국제학 분야나 어학 분야에 상당히 특기가 있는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저희들이 전형을 진행합니다. 특기자 전체도. 음. 이 전형의 특성상 영어 면접이 진행된다는 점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국제학부에서는 전체 수업이 백 퍼센트 영어로 진행이 되고 원어민 교수님께서 강의하시는 학과입니다. 그러다 보니 면접도 원어민 교수님들이 직접 하시는 영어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쟁률은 작년의 경쟁률은 오 점 구 대 일이었고 충원율은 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상당히 인기가 있는 전형입니다. 이 전형의 경우 면접과 서류의 점수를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체능 실기 전형은 음악대학과 조형예술대학에서 수시에서 선발하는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일 단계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을 확인하고 이 단계에서 실기를 팔십 퍼센트를 적용을 하고 일 단계 성적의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최종 성적을 산출하게 됩니다. 학생부 교과에서는 상위 삼십 단위만 반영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전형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예체능 서류 전형의 디자인학부입니다. 디자인학부는 본교에 상당히 또 인기가 많은 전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디자인학부와 체육과학부는 서류로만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디자인학부에서는 사십 명의 인원을 선발하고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와 활동보고서, 추천서를 통해서 서류로만 종합평가를 하고요. 이 전형의 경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출 수 있는 학생이라면 디자인학부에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이 디자인학부의 경쟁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인기가 많은 전형입니다. 평소에 디자인에 대한 소양이 있는 학 친구들이 어, 상당히 또, 어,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지원합니다. 작년에 경쟁률은 십육 점 오 대 일이었고 충원율도 어, 동시에 높습니다. 백팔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어, 이 전형의 경우에 특목고의 비율이 최초 합격자의 경우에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최종 등록한 인원을 보면 일반고가 더 높아지는 그런 변화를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예체능 서류 전형 중에서 디자인학부와 저희가 체육과학부를 뽑는데 체육과학부는 삼십이 명을 선발하고요. 조금 더 다르게 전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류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일 단계의 서류 백을 하고 이 단계에서는 사 배수의 학생을 선발하여서 면접을 진행합니다. 면접이 삼십 퍼센트 진행이 되고 체육과학부지만 실기가 없이 진행이 됩니다. 서류에 기반한 일반 면접을 진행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작년의 경쟁률과 충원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칠 점 팔 대 일이었고 충원율은 사십칠 퍼센트로 낮은 편이었으며 최초 합격자의 특목고 비율이 낮고 이, 이 전형의 특성상 일반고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반고에서 어, 체육 활동이라든가 스포츠 과학 활동, 동아리 활동 관심이 많았던 친구들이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그러한 전형입니다. 어, 지금까지 이공이공 학년도의 입학 전형을 안내해드렸고 전년도의 입학 전형 결과도 함께 분석해드렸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는 글로벌 여성 인재를 양성해왔고 이공이공 학년도에도 어, 새로운 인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화에 많이 지원해 주시고 이화에 꼭 합격하셔서 이화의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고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를 꼭 성취하시기를 이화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